네, 안녕하세요. 보라 네트워크 차지은입니다. 저희 보라와 보라 플랫폼은 기존 유저들이 재밌게 즐기던 게임을 바탕으로 유명한 게임 또는 현재도 서비스하고 있는 게임들을 바탕으로 여기 보라 플랫폼을 얹어서 서비스하는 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기존의 그런 블록체인 유저들뿐만이 아니라 게임 유저들도 블록체인 세상에 들어와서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형태를 추구하고 있고요. 아울러 저기 보시는 게임들을 보시면 글로벌에서도 어느 정도 성과를 거뒀던 세븐 가디언즈, 그 다음에 글로벌에서 IP가 있는 프리프, 어택 나이트, 아니면 마이 리틀 몬스터 같은 새로운 형태의 게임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3000번째 듀얼 같은 그런 PC 기반의 스팀 서비스 기반의 게임들도 입점해서 서비스를 하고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 보라에 대해서 많은 기대감을 갖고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Oh, I've been.